한 번쯤 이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오랜 시간을 함께하며 많은 추억을 쌓은 사람이 어느 날 문득 멀게 느껴지는 순간. 처음엔 작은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서로 대화를 나누는 횟수가 줄어들거나 상대의 말투에서 냉담함을 느끼거나 함께 있어도 어색함이 감도는 순간들 말입니다. 하지만 그 작은 신호들이 쌓여 결국은 관계의 끝을 알리는 경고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이야기는 바로 그런 신호들에 대한 것입니다. 관계가 끝났다는 것을 알려주는 5가지 신호, 그 신호들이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 신호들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 이야기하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지금 어떤 관계에서 이제 정말 끝난 걸까? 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지 않나요? 사랑하는 연인, 오래된 친구, 혹은 가족과의 관계 속에서 마음 한편이 불편한 채로 방치하고 있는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관계에서 나타나는 끝의 신호들을 하나씩 짚어보고 그 신호가 어떤 의미인지 깊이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끝난 관계를 슬퍼하는 것이 아니라 그 끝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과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함께 모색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몇 년 전 제게도 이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20해 가까이 알고 지냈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서로의 모든 비밀을 공유하며 인생의 크고 작은 순간들을 함께했던 친구였죠. 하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 친구와 대화하는 것이 점점 불편해졌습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해도 상대는 흥미를 보이지 않았고 서로의 삶에 대해 묻지도 않는 상황이 계속되었죠. 처음엔 그저 바쁜 일상 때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가 이미 서로에게서 멀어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제가 그 친구와 마지막으로 만났던 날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커피를 마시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대화는 끝내 깊어지지 않았고 그저 겉도는 대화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더 이상 중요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연락은 점점 뜸해졌고 결국 완전히 끊기게 되었죠. 처음에는 그 관계가 끝났다는 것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깨달았습니다. 그 친구와의 관계는 이미 오래전부터 끝나고 있었고 저는 그 사실을 인정하기만 하면 되었던 것이죠. 관계가 끝났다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들은 늘 이렇게 우리 곁에 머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애써 외면하고 싶을 뿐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런 신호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여러분이 현재 겪고 있는 관계 속에서 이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다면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깊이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 신호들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단순히 관계의 끝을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신호들이 가르쳐주는 교훈을 통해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방향성을 찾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이러한 끝의 신호들 중 첫 번째 신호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도 이미 그 신호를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대화의 단절입니다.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가 점점 줄어들고 함께 있어도 할 말이 없어지는 상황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그저 옆에 앉아 있지만 말을 건네도 반응이 짧거나 건성으로 답하는 모습에 상대가 마음을 닫은 것은 아닐까 의구심이 들었던 순간 말입니다. 우리는 모두 대화를 통해 관계를 유지하고 성장시킵니다. 말은 단순한 정보 전달의 도구를 넘어 상대방과의 감정을 교류하는 창구입니다. 그런데 그 대화가 줄어든다는 것은 서로가 서로에게 더 이상 마음을 열지 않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물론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대화가 뜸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상황이 일시적인 것인지 아니면 지속적인 문제로 자리 잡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제가 만났던 한 내담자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는 10년 넘게 결혼 생활을 이어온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아내와의 대화가 거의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서로 바쁘기 때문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집안의 공기가 달라지는 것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아침에 인사조차 나누지 않고 저녁 식사 시간에도 각자 휴대폰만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 계속되었죠. 그는 용기를 내어 아내와 이야기를 시도해 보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차갑고 건조했습니다. 그냥 피곤해, 별일 없어, 이런 말들로 대화가 끊기기 일쑤였습니다. 그는 점점 더 큰 외로움을 느꼈고 결국 상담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에게 했던 첫 번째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아내와의 대화 속에서 마지막으로 깊이 공감했던 순간이 언제였나요? 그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몇 년 전 가족여행에서 아내와 함께 저녁을 먹으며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던 때를 떠올렸습니다. 그 이후로는 단순한 일상 대화만 주고받았을 뿐 진심 어린 대화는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대화의 단절은 단순히 대화가 줄어드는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상대방에게 더 이상 자신의 마음을 열고 싶지 않다는 신호가 담겨 있습니다.
혹은 서로가 상대를 이해하려는 노력을 멈췄다는 의미일 수도 있죠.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최근 가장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언제 마지막으로 웃음을 나누었는지, 혹은 진지한 대화를 나누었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말입니다. 만약 그런 기억이 흐릿하다면 이미 관계 속에서 대화의 단절이 시작된 것은 아닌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우리는 혼자가 아닌 서로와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를 확인합니다. 그런 관계의 가장 기본적인 토대가 바로 대화입니다. 따라서 대화가 끊어진다는 것은 그 관계의 기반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신호를 반드시 부정적으로만 받아들일 필요는 없습니다. 대화의 단절을 인지했다는 것은 오히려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상대에게 작은 질문 하나라도 건네보세요. 오늘 하루 어땠어? 라는 간단한 질문이 생각보다 큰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 질문 속에 진심이 담겨 있어야 합니다. 상대의 대답을 듣고 공감하려는 태도, 그리고 이해하려는 마음이 없다면 그 질문은 오히려 관계를 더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우리의 마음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게 만드는 신호입니다. 그 신호는 바로 상대에 대한 기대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기대는 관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관계를 맺는 이유 중 하나는 그 사람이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주거나 또는 우리가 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기대란 서로에게 가지는 신뢰와 애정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기대가 사라졌다는 것은 이미 마음속에서 관계의 의미를 잃어버렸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사례로 제 상담실을 찾았던 한 직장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는 평소에 성실하고 책임감 강한 동료와 오랜 기간 함께 일해왔습니다. 처음에는 서로 의지하고 신뢰하며 좋은 관계를 유지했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 동료의 행동에서 이상한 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중요한 업무를 소홀히 하고 약속한 마감 기한을 지키지 않는 일이 반복되었죠. 그는 처음엔 실망스러웠지만 그래도 동료를 믿고 기다려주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는 계속해서 무너졌고 결국 그는 더 이상 그 동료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화가 났는데 이제는 그냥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아요. 그 사람이 뭐라든 신경 쓰고 싶지 않아요. 그의 말에서 느껴지는 무감각은 사실상 관계가 끝났다는 명확한 신호였습니다.
기대가 사라지면 관계는 형식적인 틀만 남게 됩니다. 겉으로는 서로 웃으며 인사를 나누고 필요한 말을 주고받더라도 그 속엔 진심이 없습니다. 그리고 관계는 점점 공허한 껍데기로 변해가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기대의 소멸이 항상 상대방의 문제 때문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너무 많은 기대를 걸었거나 상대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망이 반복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기대가 무너졌을 때 그 무너진 기대의 이유를 성찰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과연 내 기대가 현실적이었는지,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했는지 스스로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철학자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독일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기대는 행복의 절반이자 불행의 씨앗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기대를 품는 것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의미하지만 그 기대가 무너질 때 느끼는 실망과 고통은 관계를 더욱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기대가 사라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가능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기대는 새로 만들어질 수도 있고 다시 조율될 수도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의 입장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확장해가는 것입니다. 그 기대를 맞추기 위해 필요한 노력이 단순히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넘어 더 깊고 진실한 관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혹시 지금 주변에 기대가 사라진 관계는 없나요? 그 관계를 되살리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볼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때로는 작은 배려와 진심 어린 한마디가 서로에 대한 기대를 다시 쌓아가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신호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가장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신호 중 하나입니다. 바로 상대방과의 갈등이 반복되면서 그 갈등이 더 이상 해결되지 않는 것입니다. 관계에서 갈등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사람마다 가치관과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언젠가 부딪히는 일은 필연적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갈등이 어떻게 해결되느냐에 따라 관계의 지속 여부가 결정된다는 점입니다. 갈등이 해결되지 않고 계속 반복된다면 그 관계는 점차 큰 부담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저는 예전에 한 부부 상담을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 사랑해서 결혼했지만 결혼 후에는 작은 갈등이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 설거지를 누가 할 것인지, 주말에 어디로 갈 것인지 같은 사소한 문제들이 서로를 짜증나게 했죠. 처음에는 화해와 타협으로 문제를 해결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화해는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갈등이 반복될수록 감정의 골은 깊어지고 나중에는 어떤 대화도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분노의 표현으로 변해버렸습니다. 특히 상대의 문제를 지적하는 말들이 결국에는 서로를 깎아내리는 비난으로 이어졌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넌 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해 라고 말했고, 아내는 남편에게 당신은 나를 전혀 배려하지 않아 라고 대답했죠. 이렇게 갈등이 반복되고 해결되지 않으니 둘 다 심각한 정서적 피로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서로를 피하게 되었고 마음의 거리가 점점 더 멀어졌습니다. 갈등이란 단순히 문제의 충돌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상호 간의 감정, 상대방에 대한 기대, 그리고 관계에 대한 투자라는 복합적인 요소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갈등이 반복되면서도 해결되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점점 더 소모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갈등이 관계를 강화하는 계기가 되기보다는 관계를 파괴하는 독이 되는 것이죠. 심리학자 존 가트맨은 건강한 관계는 갈등의 부재가 아니라 갈등을 해결하려는 두 사람의 노력에 달려 있다고 말했습니다. 갈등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서로를 더 잘 알게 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 갈등이 같은 문제로 반복되고 더 이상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없다면 그 관계는 이미 한계에 도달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관계에서 비슷한 갈등을 반복하고 있지 않나요? 그 갈등의 본질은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해 보신 적이 있나요? 때로는 갈등을 끝내기 위해 상대에게 양보하거나 스스로 먼저 화해의 손을 내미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그런 시도조차 불가능하게 느껴진다면 그 관계는 이미 서로에게 큰 부담으로 남았을 수 있습니다. 다시 부부 상담 사례로 돌아가 볼까요? 그 부부는 결국 서로의 감정을 다시 확인하며 갈등을 풀어나가기 위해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서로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을 이해하려고 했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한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자신이 생각했던 만큼 상대에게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관계 속에서 자신만의 갈등에 빠져 상대방의 마음을 들여다보지 못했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나는 갈등 속에서 무엇을 놓치고 있는가? 이 질문의 답을 찾는다면 어쩌면 그 관계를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을 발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신호는 서로가 공유하던 감정과 기억이 점차 의미를 잃어가는 것입니다.
관계는 서로가 함께 만들어가는 기억과 감정을 통해 깊어집니다. 하지만 그 기억이 더 이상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거나 감정의 공유가 멈췄다면 그 관계는 서서히 끝을 향해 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가지 일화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어느 날 대학 시절 절친했던 두 친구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학창 시절 내내 함께하며 서로를 누구보다 잘 아는 사이였습니다. 함께 밤새 과제를 하고 시험 기간에는 서로를 격려하며 웃고 울었던 시간이 많았죠. 그런데 몇 년이 지나고 서로의 삶이 달라지면서 점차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대화가 어색해지고 과거에 함께 웃었던 추억조차 별다른 감흥이 없다고 느끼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한 친구는 다른 친구와의 대화를 이렇게 표현했죠. 우리가 과거에 그토록 친했던 것이 마치 꿈처럼 느껴져요. 우리가 정말 그랬던 게 맞나 싶기도 하고요. 관계는 시간과 함께 변합니다. 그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새로운 감정과 경험을 함께 쌓아간다면 그 관계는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기억만 붙잡고 현재를 함께 만들어가지 못한다면 그 관계는 점차 퇴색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그 관계가 여전히 나에게 얼마나 의미 있는지 스스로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이 긍정적이라면 다시 한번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만약 그 답이 부정적이라면 과거의 추억만으로 관계를 유지하려는 억지스러운 시도는 오히려 서로에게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와의 관계에서 과거의 추억에만 의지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 추억을 지키기 위해 지금의 현실에서 외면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과연 건강한 관계일까요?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할 점은 관계는 항상 현재 진행형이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현재의 감정을 공유하지 못하고 기억이 더 이상 의미를 갖지 못한다면 그 관계는 이미 끝을 향해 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기억은 때로는 축복이지만 관계를 억누르는 족쇄가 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추억을 소중히 간직하되 그것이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유일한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두 친구는 결국 서로의 삶이 달라졌음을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예전처럼 매일 연락을 주고받지는 못하더라도 필요할 때 진심으로 도움을 주고받는 새로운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하기로 했죠. 이처럼 관계의 형태가 달라진다 해도 그것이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서로가 여전히 어떤 방식으로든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다섯 번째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신호는 상대방에 대한 기대와 흥미를 완전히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모든 관계는 서로가 서로에게 기대를 가지며 시작됩니다. 그 기대는 단순히 상대방이 나에게 무언가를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함께 성장하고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상대방에게 아무런 기대조차 하지 않게 된다면 그 관계는 더 이상 서로에게 의미가 없는 상태로 전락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흔히 기대가 없으면 실망도 없다고 하지만 기대가 없는 관계는 더 이상 에너지를 주고받지 않는 말 그대로 정지된 상태가 됩니다. 이와 관련된 한 상담 사례가 떠오릅니다. 결혼 10년 차에 접어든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누구보다도 서로를 사랑하고 매 순간 함께하는 것이 즐겁다고 했던 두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서로를 향한 불만과 오해가 쌓여갔고 어느 순간부터는 서로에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관계가 되어버렸습니다. 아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이 나를 이해해주길 바랐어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기대조차 하지 않아요. 그냥 서로가 각자의 일을 하며 남처럼 살아가는 느낌이에요. 남편 또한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도 아내에게 뭔가를 기대하지 않아요. 뭐든 내가 알아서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고 같이 있는 시간이 불편하기만 합니다. 이런 상태는 관계가 이미 큰 균열을 겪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우리는 기대와 흥미를 통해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에너지를 얻습니다. 그 기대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한다면 관계는 더욱 깊고 풍요로워집니다. 하지만 기대가 완전히 사라지고 서로에게 아무런 흥미도 느끼지 못하게 된다면 그 관계는 더 이상 살아 숨쉬는 관계라고 볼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태를 마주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관계를 살릴 의지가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상대방에게 진솔하게 다가가 지금의 감정과 상황에 대해 대화를 나눠야 합니다. 상대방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면 그 관계를 살릴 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셋째, 서로를 다시 이해하기 위해 작은 노력이라도 시작해 보아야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어떤 시도에도 불구하고 관계를 회복할 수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다면 그 관계는 정리하는 것이 서로에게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관계 전문가로 유명한 존 가트맨은 관계가 끝나는 진짜 이유는 갈등이 아니라 무관심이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갈등은 해결할 수 있지만 무관심은 이미 그 관계에서 감정적인 연결이 끊어졌음을 의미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부부는 결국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서로를 원망하기보다는 그간 함께했던 시간에 대해 감사하며 좋은 추억으로 남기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이혼이 끝이 아니라 각자의 새로운 시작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는 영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끝이 반드시 상처와 고통만을 남기는 것은 아닙니다. 관계가 끝나더라도 그 속에서 배운 점과 함께했던 시간을 소중히 간직할 수 있다면 그 관계는 우리 삶에 여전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다룬 신호들을 정리하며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5가지 신호를 통해 관계가 끝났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시는 같은 대화조차 하지 못할 만큼 대화가 단절되었을 때, 서로를 보는 감정이 무관심과 냉소로 변했을 때, 함께 있는 시간이 불편하고 고통스럽게 느껴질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대방에 대한 기대와 흥미가 완전히 사라졌을 때 그 관계는 사실상 끝났다고 봐야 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모든 신호들은 우리가 인생에서 끊임없이 마주해야 하는 관계의 변화를 대면하게 만듭니다. 관계는 생명체와 같습니다. 잘 돌보면 성장하고 방치하면 시들어갑니다. 그렇기에 중요한 것은 관계가 끝났음을 알게 되었을 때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끝났음을 인정하는 것은 결코 패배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성숙함과 용기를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우리는 모두 끝을 두려워하지만 그 끝은 새로운 시작으로 가는 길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길목에서 우리는 더 나은 관계를 맺을 준비를 다시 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점은 끝났다는 신호가 나타났다고 해서 그 모든 관계를 즉시 포기해야 한다는 뜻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떤 관계는 살릴 수 있고 어떤 관계는 이미 끝난 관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판단하기 위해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이 관계를 위해 최선을 다했는가? 이 관계가 끝난다면 나는 나 자신을 잃지 않을 수 있는가? 이 관계에서 무엇을 배웠는가? 이 질문들에 대해 성실히 대답할 때 우리는 관계의 끝을 더 현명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끝난 관계에서 억지로 무언가를 붙잡으려 하기보다 서로를 자유롭게 놓아주는 것이 서로에게 더 큰 선물이 될 때도 있습니다. 고려해야 할 또 다른 중요한 점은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관계의 교훈입니다. 모든 관계는 우리의 거울과도 같습니다. 어떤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겪은 감정과 경험은 곧 내가 스스로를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관계가 끝날 때 우리는 그 관계에서 얻은 배움과 성장을 우리의 인생의 새로운 지침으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한 독자가 이런 사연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10년 동안 깊이 의지했던 친구와 갈등 끝에 관계를 끊어야 했다고 했습니다. 그 갈등은 단순한 의견 차이로 시작되었지만 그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지 않았던 태도가 문제를 더욱 키웠다고 했습니다. 결국 그 친구와 멀어지며 큰 상처를 받았지만 그분은 그 경험을 통해 스스로 다른 사람을 더 존중하고 감정을 잘 관리하는 법을 배웠다고 말했습니다. 관계가 끝났다는 것은 아픈 일이지만 그 안에서 얻은 깨달음은 그분을 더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마무리하며 오늘의 핵심 메시지를 다시 한번 떠올려 봅시다. 모든 관계에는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끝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가 더 나은 인간관계를 만들어가기 위한 중요한 과정입니다. 끝났음을 알리는 신호는 단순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끝이 반드시 상처로 남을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관계에서 얻은 것들을 통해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위로와 통찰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방송을 들으며 자신의 관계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면 스스로를 위해 잠시 멈추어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권합니다. 이 방송이 끝난 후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겪었던 관계의 끝과 그로 인해 배운 점, 혹은 지금 고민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 주셔도 좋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 방송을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 따뜻하고 소중한 관계가 가득하길 바라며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